자정이 가까워지던 밤 새 앨범 발매 카운트다운 화면만이 조용히 깜박이던 사무실에는 겉으로 보기에 고요했지만 안으로는 엄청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뒤면 임영웅의 새 앨범 전곡이 모든 플랫폼에 동시에 공개될 예정이었고 팬들은 재생 버튼을 누를 손가락을 미리 풀고 플레이리스트를 비워두며 첫 곡부터 끝까지 직진 스트리밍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소속사 내부에서는 이 초긴장 상태를 더욱 증폭시키는 전혀 다른 성격의 회의가 열렸습니다. 신정훈 대표가 돌연 결정을 내렸다는 소식이 번개처럼 내부로 퍼졌고 그 결정은 다름 아닌 경영진이 강력하게 추진해 오던 조직 확장의 시나리오에 사실상 일시정지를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영상 속 전원과 관계자들의 말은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될 수 있었습니다. 확장은 유예, 앨범은 올인. 발매 직전에 회사는 조직의 외형을 키우는 대신 음악의 본질적인 호흡을 지키는 쪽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이 선택이 겉으로 보기에는 깔끔한 결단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으며 첨예한 내부 갈등을 봉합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원톱 체제의 리스크와 경영진의 확장론. 임영웅의 솔로 활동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른 뒤 회사는 사실상 아티스트 한 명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원톱 체제로 달려왔습니다. 매출과 인기의 무게가 한 사람에게 지나치게 쏠리게 되면 단기적인 성공이라는 장점과 함께 장기적인 리스크가 동시에 커지게 됩니다. 경영진이 연습생 추가 모집, 인턴 충원, 제작 라인 확장 등 외연 확대를 밀어붙이려 했던 배경도 바로 이러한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담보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원톱 구조를 분산시켜야 리스크가 줄어들고 두 번째, 세 번째 라인을 키울 타이밍이라는 경영 논리는 언제나 일정 부분의 설득력을 갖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 선 신정훈 대표의 논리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시작했습니다. 대표는 확장은 당연히 미래의 목표이지만 지금 당장 처리해야 할 업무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앨범 발매가 회사의 현재와 미래를 가르는 결정적인 분기점이라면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는 단 하나의 점, 바로 이 앨범의 성공에 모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찬반의 문제가 아니라 자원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대표의 결단, 화려함 대신 정확으로. 대표와 핵심 실무진 그리고 아티스트 측은 뮤직비디오의 color correction 최종본 선택, 라이브 클립의 가장 완벽한 테이크 선택, 티저 말미의 카피 한 줄, 발매일 Q&A의 질문 순서, 쇼케이스의 러닝 타임 결정 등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고객 설득력을 좌우하는 초민감한 시기에 채용 공고나 오디션 공지가 노이즈가 되어선 안 된다는 점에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앨범은 음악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음악에 붙는 맥락, 그 맥락을 전달하는 언어, 그 언어를 실어 나르는 타이밍의 총합으로 기업 브랜드가 만들어진다는 것이 그들의 확고한 생각이었습니다. 확대의 필요성 자체에는 모두가 동의했지만 런칭의 첫 박자만큼은 흩어지면 안 된다고 임영웅과 스태프 다수는 못을 박았습니다. 결국 신정훈 대표는 사무실이 아닌 외부의 조용한 공간에 임원 핵심 실무 아티스트 측을 불러 비공개 간담회를 열었고 회의는 길지 않았으며 결론은 단호했습니다. 연습생 추가 모집과 조직 확장은 전국 투어 종료 후 재논의하며 발매 D-0일부터 D+14일까지는 전사올인 모드로 전환하고 의사 결정 라인은 단일화하며 메시지는 단문 정확 즉시로 처리한다는 합의가 도출되었습니다. 합의가 도출되자 대화는 곧바로 실행 계획으로 이동했고 콘텐츠 캘린더가 수정되었으며 내부 공문이 첫 줄이 이번엔 화려함이 아니라 정확으로 간다는 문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정확은 구체적인 디테일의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티저의 마지막 문장은 5 후보 중 6번째가 새로 만들어져 최종 채택되었고 라이브 클립은 테이크 3과 테이크 5 사이에서 감정선의 결이 더 살아있는 쪽으로 골라졌습니다. 앨범 리스닝 세션의 해설 문구는 단순한 감탄사 대신 구체적인 근거 문장으로 교체되었으며 발매 당일 라디오에서는 두 번째 곡 앞이 아니라 브리지 직전의 팬 사연을 배치해 음악적 호흡의 숨통을 키우기로 했습니다. 이렇듯 모래알 같던 디테일들이 콘크리트처럼 단단하게 굳기 시작한 시간이었습니다. 임영웅의 질문과 집중의 철학. 임영웅은 회의 내내 말을 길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그의 질문은 매우 정확하고 핵심을 찔렀습니다. 리드 트랙의 두 번째 후렴에서 드럼 킥을 한 방 늦출 때와 맞출 때 관객 리액션 데이터가 어떻게 다른지를 물었고 타이틀곡과 서브타이틀 사이에 배치한 인터내셔널 버전의 0시 동시 공개가 유리한지 아니면 D+1 새벽 공개가 유리한지를 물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조직의 크기가 아니라 음악의 호흡, 메시지의 순서 그리고 팬들의 시간에가 있었으며 바로 그 지점이 이 밤의 토론을 한 줄로 정리했습니다. 확장이 미래의 생존을 담보한다면 집중은 지금의 설득을 보장한다. 설득에 실패한 확장은 무의미하며 설득에 성공한 후의 확장은 자연스럽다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팬덤은 이미 다른 속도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도심 전광판, 지하철 스크린도어, 버스 wrapping, 카페 포토존, 해시태그 챌린지, 리뷰 릴레이 기부 프로젝트까지 온 오프라인은 축하와 응원으로 포화 상태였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발매 0시에 맞춰 동시 스트리밍을 약속했고 어떤 팬클럽은 로컬 서점과 협업하여 앨범 감상 리플릿을 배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프라인 포토스팟에서는 자발적인 안전 요원들이 줄을 정리하고 있었으며 누군가는 한 장의 음반이 한 사람의 시간을 바꾼다는 문장을 인증샷 밑에 달았습니다. 음악 산업에서 진짜 런칭은 결국 사람의 시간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퇴진이 아닌 우선순위의 재정렬. 소문은 언제나 그 자리를 노렸습니다. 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난다더라, 인수합병이 임박했다더라 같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정확함을 가장한 채 커뮤니티 바깥을 떠돌았습니다. 그러나 이 밤에 내려진 것은 퇴진의 공표가 아니라 우선순위의 재정렬이었으며 갈등의 폭로가 아니라 업무의 선택이었습니다. 불투명한 의혹으로 클릭을 만드는 것은 쉽지만 한 번의 정확함으로 신뢰를 쌓는 일은 느린 길입니다. 회사가 택한 건 후자, 즉 느리지만 오래가는 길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작은 회사가 대형 화력전 대신 타이밍의 정확도로 승부하는 운영 철학 맥락 있는 등장 소란스러운 행사보다 정확한 문장에 집중하는 전략과 맞닿아 있습니다. 물리적인 확장은 매출 그래프를 단기간 밀어 올릴 수 있지만 아티스트의 내구성과 브랜드의 지속력을 올리는 건 언제나 한 번의 정확, 한 번의 설득, 한 번의 몰입이라는 것을 회사는 알고 있었습니다. 신정훈 대표의 브레이크는 그래서 후퇴가 아니라 크게 들으시기 위해 잠깐 멈춘 호흡에 가까웠습니다. 회사 안에서도 우리가 너무 한 사람에게 의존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아쉬움과 질문은 유효했습니다. 하지만 그 답을 미루지 않은 점이 중요했습니다. 확장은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유예는 반대가 아니라 타이밍을 정교하게 고르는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업계 베테랑들은 성공한 뒤에 확장하면 된다, 그 성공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먼저 끝내라고 조언했고 그 먼저의 시간이 바로 지금이었습니다. 음악처럼 일하는 조직의 마지막 순간. 간담회가 끝나고 대표는 내부에 짧은 메일을 남겼습니다. 새 앨범은 회사 전체의 작품이며 발매일까지 우리는 한 곡의 호흡처럼 움직이자고 말입니다. 실제로 조직을 움직이는 문장은 늘 단순합니다. 군단보다 협업 지시보다 합속도보다 박자 음악회사라면 음악처럼 일해야 한다는 단순한 원칙이 이 밤을 지배했습니다. 그 사이 스튜디오에서는 마지막 사운드 체크가 이어졌습니다. 엔지니어는 여기서 0.2데시벨만 더 내리면 후렴이 더 또렷해져요라고 말했고 보컬 디렉터는 브리지 앞 한 박을 비워서 감정선 숨통을 트자고 제안했습니다. 거대한 열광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언제나 바늘처럼 가는 디테일들의 축적입니다. 팬덤의 움직임도 디테일했습니다. 어떤 팀은 스트리밍 가이드를 업데이트했고 또 다른 팀은 첫 주는 많이가 아니라 꾸준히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돌렸습니다.
확대론을 주장하던 쪽도 결국 뒤로 물러서며 박자를 맞췄습니다. 좋다, 이번엔 음악으로 끝내자. 회의실을 나서는 길 벽면 모니터에는 카운트다운이 남은 시간을 세고 있었습니다. 밤이 더 깊어질수록 도시의 소음은 줄고 회사의 집중은 진해졌습니다. 이메일 제목에 붙던 수식어가 사라지고 단체 채팅방에서는 이모티콘 대신 체크 표시가 늘었습니다. 발매 전날의 회사는 대개 이렇습니다. 과잉이 아닌 정화, 과장 대신 박자, 불꽃놀이가 아닌 심호흡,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버튼 하나입니다. 신정훈 대표의 돌연한 결단은 멈춤이 아니라 맞춤이었습니다. 맞지 않는 타이밍에 확장을 걸지 않겠다는 지금은 앨범의 시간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몇 시간 뒤 음악이 재생되는 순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왜 이 결정이 필요했는지, 왜 이 몰입이 옳았는지, 그리고 아마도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 앨범이 먼저 말해준다. 음악의 시간에는 그 어떤 해명도 필요 없으니까. 새벽 0시 1분 모두가 숨죽이고 있던 그 순간 전국의 모든 플랫폼에 임영웅의 새 앨범이 공개되었습니다. 회사의 모든 신경이 곤두서 있던 시간, 차트의 숫자는 폭발하듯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신정훈 대표를 비롯한 핵심 스태프들은 차트 순위보다 다른 것에 더 집중했습니다. 바로 음악의 호흡이 팬들에게 어떻게 전달되는가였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정확의 힘은 바로 이 지점에서 드러났습니다. 스트리밍 동선의 설득력은 숫자 중심의 KPI 대신 첫 주에 가장 설득력 있는 맥락을 기준으로 큐레이션 동선을 바꾼 전략이 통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발매 직후 각종 커뮤니티에는 플레이리스트를 따라가니 앨범 전체의 서사가 느껴진다는 감상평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는 단발성 화제보다 긴 호흡의 감상을 유도한 결과였습니다. 라디오 사연 배치의 힘도 중요했습니다. 발매 당일 주요 라디오에서 두 번째 곡 앞이 아닌 브리지 직전에 팬 사연을 배치한 디테일은 예상치 못한 감동의 폭발을 가져왔습니다. 브리지에서 클라이맥스로 넘어가는 감정선의 사연이 포개지면서 청취자들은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아티스트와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내 이야기인 줄 알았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라이브 클립의 결도 간과할 수 없었습니다. 테이크 3과 테이크 5 사이에서 감정선의 결이 더 살아있는 쪽을 택했던 라이브 클립은 조회수 이상의 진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완벽하게 정돈된 무대 대신 고뇌와 집중이 묻어나는 아티스트의 호흡이 고스란히 전달되면서 팬들은 이 영상을 가장 오래 돌려보는 콘텐츠로 꼽았습니다. 확장론의 재구성 성공 후 확장의 논리.
앨범 발매 후 14일 전사 올인 모드 기간이 끝났습니다. 팬덤은 기대 이상의 성공을 만들었고 회사의 집중 전략은 숫자로 증명되었습니다. 이때 이전에 외연 확장을 주장했던 경영진들도 신정훈 대표의 판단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설득에 실패한 확장은 무의미하다는 명제가 설득에 성공한 후의 확장은 자연스럽다는 현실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내부 회의실의 분위기는 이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확장을 할 것인가가 아닌 언제, 어떻게 다음 확장 페이지를 열 것인가에 대한 논의로 전환되었습니다. 무작정 연습생을 추가 모집하거나 인력을 충원하는 조직 확장 대신 성공적으로 가동된 정확도 중심의 업무 시스템을 매뉴얼화하는 시스템 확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는 향후 신인 아티스트를 런칭하더라도 동일한 음악 중심의 호흡을 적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확장의 타이밍은 신정훈 대표의 결정대로 연습생 추가 모집과 조직 확대는 전국 투어 종료 직후로 못 박았습니다. 투어는 앨범의 완성된 서사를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최종 단계이며 이 단계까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를 견고히 하는 것이 우선순위였습니다. 리스크 분산의 새로운 정의는 원톱 구조의 리스크 분산을 위해 다수 아티스트를 영입하는 대신 임영웅이라는 성공 사례의 내구성을 극대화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한 사람에게 의존한다는 리스크를 한 사람이 만든 성공 DNA를 조직 전체에 이식한다는 기회로 전환한 것입니다. 성공한 브랜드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식은 성공의 순서를 뒤집지 않는 것입니다. 음악이 먼저 설득해야 조직 확장은 해명이 아닌 다음 단계가 됩니다라고 신정훈 대표는 내부 메일에서 언급했습니다. 팬덤의 시간 가장 오래가는 투자. 회사 내부의 긴장과 집중이 결실을 맺는 사이 팬덤은 그들만의 속도로 브랜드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앨범 발매 후에도 도심 전광판, 지하철 스크린도어의 홍보 영상은 여전히 열기를 이어갔고 오프라인 포토존의 자발적 안전 요원들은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특히 첫 주는 많이가 아니라 꾸준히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공유했던 팬팀의 움직임은 주목할 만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화력전에 휘둘리지 않고 음악을 오랜 시간 차트에 머물게 하려는 성숙한 팬심의 발현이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꾸준함이야말로 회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오래가는 투자였습니다. 새 앨범에 대한 평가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평론가들은 상업적 성공을 넘어 아티스트의 철학이 담긴 앨범, 음악 산업에서 보기 드문 타이밍의 정확도를 보여준 런칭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됩니다. 확장이 미래의 생존을 담보한다면 집중은 지금의 설득을 보장합니다. 몇 시간 뒤 해가 뜨고 사무실의 카운트다운 화면이 사라질 때 사람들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밤에 내려진 돌연한 결단은 멈춤이 아닌 가장 정확한 타이밍으로의 맞춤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조직의 크기가 아니라 이미 재생되고 있는 음악의 멜로디가 말해주고 있다는 것을 길게 서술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분산되어 있던 홍보, 마케팅, 콘텐츠 팀의 핵심 인력은 즉시 워 룸에 모여 실시간 모니터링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실시간 차트 순위, 소셜미디어 트렌드, 주요 커뮤니티 반응, 심지어 해외 팬들의 시간대별 반응까지 모든 데이터가 하나의 대형 스크린으로 수렴되었습니다. 이들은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회사의 메시지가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았습니다. 메시지는 단문, 정화, 즉시라는 원칙 아래 발매 후 1048시간 동안 회사 차원에서 내보낼 모든 공식 문구는 사전에 승인된 마스터 스크립트를 벗어나지 않도록 통제되었습니다. 감격적인 수식어나 과장된 홍보 문구 대신 듣는 이의 호흡을 지키는 음악이라는 핵심 문장이 모든 채널을 통해 일관성 있게 반복되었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이번 앨범의 본질을 명확하게 각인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피드백이 쏟아진 라이브 클립의 경우 회의에서 결정된 감정선의 결이 살아있는 테이크 5가 왜 최종 선택되었는지를 설명하는 짧은 제작 비하인드 노트가 발매 3시간 뒤 발빠르게 공개되었습니다. 팬들이 가질 수 있는 사소한 의문점조차 음악적 근거로 해소하며 이전 밤새 이어졌던 디테일 논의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모든 실행 계획은 발매 직전의 몰입과 집중의 결과물이었으며 이는 발매 이후의 혼란을 최소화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은 발매 당일 가장 중요한 스케줄 외에는 외부와 접촉을 최소화하며 자신의 시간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음악을 제대로 전달하는 방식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에도 불구하고 그는 차트 순위 대신 음악방송 카메라 리허설에 집중하며 무대 위의 완벽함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한 번의 호흡이 관객에게 전달하는 설득력이 어떤 홍보 문구보다 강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신념을 바탕으로 그는 리드 트랙의 하이라이트에서 조명이 켜지는 타이밍을 0.5초 앞당겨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미세한 변화가 곡의 클라이맥스 감정선을 더욱 명확하게 만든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음악 중심의 집중은 팬덤에게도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팬덤은 스트리밍 화력을 집중하는 한편 음악을 이해하기 위한 문맥을 퍼나르는 데 힘썼습니다. 곡의 가사가 담고 있는 서사, 브릿지의 악기 구성이 주는 감정적 효과 등을 정리한 팬 가이드가 공유되었고, 이는 단순히 소비하는 음악이 아닌 함께 해석하는 작품으로 앨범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팬덤의 이러한 자발적인 움직임은 회사의 전략적 집중이 얼마나 깊은 공명을 일으켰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발매 후 며칠이 지나자 초기 집중 전략의 효과가 수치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단기적 노출을 위한 매체 활용보다 음악의 완성도에 대한 입소문이 훨씬 강력한 설득력을 발휘했습니다. 이는 곧 회사의 다음 단계, 즉 확장에 대한 확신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영진은 확장의 필요성을 다시 논의했지만 이제 그 논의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기조였습니다. 이전에는 원톱 리스크를 분산시키기 위해 확장해야 한다는 논리였다면 이제는 이 성공적인 정확의 모델을 확장 라인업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로 바뀌었습니다. 신정훈 대표의 브레이크는 확장의 포기가 아니라 확장의 방법론을 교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성공을 통해 만들어진 시스템, 즉 타이밍의 정확도로 승부하는 운영 철학이야말로 연습생이나 신인 아티스트를 키워낼 때 필요한 가장 중요한 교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조직 확장에 대한 내부 공문은 전국 투어 종료 후라는 시점은 그대로 유지하되 내용이 다음과 같이 수정되었습니다. 새로운 인재 영입과 제작 라인 확장은 이번 앨범에서 증명된 한 번의 정확한 설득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 속도보다 박자, 군단보다 협업의 원칙은 앞으로 회사의 모든 성장에 적용될 것이다. 성공은 가장 강력한 설득이며 설득에 성공한 후의 확장은 자연스럽다는 원칙이 재확인되었습니다. 이 밤의 결론은 회사가 택한 느리지만 오래가는 길이 산업의 물결을 바꾸는 가장 현실적인 경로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의 시간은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가고 있으며 그 흐름 속에서 다음 이야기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 앨범이 먼저 말해줍니다. 그 어떤 해명도 필요 없이 이러한 운영 철학은 단지 아티스트 한 명의 성공을 넘어 회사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핵심 가치로 자리 잡았습니다. 물리적 확장은 단기적인 매출 그래프를 밀어 올릴 수 있지만 아티스트의 내구성과 브랜드의 지속성을 올리는 것은 언제나 한 번의 정화, 한 번의 설득, 한 번의 몰입이라는 교훈이 조직 전체에 스며들었습니다. 신정훈 대표의 결단은 후퇴가 아닌 호흡이었고 크게 들리기 위해 잠깐 멈춘 숨이었다는 사실이 발매 이후의 성과로 명백히 증명되었습니다.
음악 회사라면 음악처럼 일해야 한다는 단순하고도 강력한 문장이 조직을 움직이는 진정한 동력이 된 것입니다.